고양동, 관산동, 원신동 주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 오늘은 삼송에서 신원, 관산, 내유를 거쳐서 금촌까지 가는 통일로 지하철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추진해온 경과와 앞으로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통일로 지하철을 만들려면은 우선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을 시키는 게 첫 번째 단계인데요. 이게 아무 때나 수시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계획이 10년 단위로 수립이 되거든요. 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바로 내년 2021년에 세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미 준비를 착착 해왔습니다. 작년에 통일로 주변 국회의원님들, 우리 고양시하고 파주시 민주당 의원님들과 함께 저의 제안으로 통일로 교통포럼을 만들어서 지축 삼송에서 신원 관산을 거쳐서 금촌까지 가는 3호선 연장 토론회를 가졌습니다. 잠시 영상을 먼저 보실까요?
상황을 개선해보자며 고양 심상정, 정재호 의원과 파주 윤후덕, 박정 의원 등 관련 지역구 국회의원 4명이 통일로 교통포럼을 발족했습니다.
그대로 어떤 유지보수도 없이 이렇게 지금 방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통일로를 확장하고 지하철을 놓아서 이것이 분단의 선을 뚫고 개성 평양까지 갈 수 있도록. 이날 관산동, 고양동, 원신동 주민들께서 토론회장을 가득 채워주셨고, 특히 관산동의 엄호영 자율방범대장님께서는 직접 토론자로 참여해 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주민분들께서 함께해 주신 덕분에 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용역에 이미 검토 과제를 올려놨습니다. 용역을 통과하려면 BC라고 하는 타당성 검토를 통과해야 되는데, 철도를 놓을 경우에 수지 타산이 맞느냐 하는 걸 따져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통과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부에 강력하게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철도는 기본권이다. 이 기본권을 보장하는 차원에서 교통 격차가 해소되려면은 경제성만 가지고 따질 게 아니라 균형 발전이라는 철학이 반영돼야 된다고 촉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작년 4월에 타당성 검토 제도 개선을 이끌어냈습니다. 접경 지역의 경우는 경제성 평가 비중은 낮추고 균형 발전 평가 비중은 높이도록 개정을 시켜냈습니다. 통일로 지하철의 종착지인 파주의 경우에는 이 접경 지역에 적용을 받게 돼서 타당성 검토 통과 가능성을 한층 높여놨습니다. 2021년 4차 국가철도망 계획 수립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연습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동안 착착 진행해온 일할 줄 아는 저 심상정이 통일로 지하철 기필코 만들어내겠습니다.